안녕하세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저는 제주 임대차 변호사로서 수많은 임대차 사건의 변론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왔으며 현재 다수의 임대차 사건을 수임하여 변론하고 있습니다. 흔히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은 임차인의 권리보호에 중점을 둔 법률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권리금 회수기회 보장, 계약갱신 요구권, 차임증액 제한 등 대부분의 규정이 임차인을 두텁게 보호하는 방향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임대인이 취할 수 있는 주요 권리보호 방안을 변호사의 입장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은 원칙적으로 임차인에게 최소 십 년의 계약갱신 요구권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임대인이 무조건 이를 수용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음과 같은 정당한 사유가 있다면 임대인은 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습니다. 첫째, 임차인이 차임을 삼 기 이상 연체한 경우. 둘째, 임차인이 무단전대를 한 경우. 셋째, 임대차 목적물의 전부 또는 일부가 멸실되어 더 이상 사용 수익이 불가능한 경우. 네 번째, 임대인이 정당한 사유로 직접 사용할 필요가 있는 경우 등이 있습니다. 즉, 임차인의 권리만큼 임대인의 권리도 보장되는 부분이 있으므로 임대인은 임차인의 갱신 요구에 무조건적으로 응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음으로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은 임대인의 임의적 임대료 인상을 제한하는 대신 경제사정의 변동이나 주변 임대료 시세 변화가 있는 경우 임대인 역시 법원에 차임 증감을 청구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단, 증액은 직전 차임의 오 퍼센트를 초과할 수 없다는 제한은 있습니다. 다만, 물가 상승률이나 상권 가치 상승이 뚜렷한 경우에는 임대인 입장에서 적법하게 차임을 임-, 인상할 수 있습니다. 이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임대료 현실화를 통해 자산 가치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임차인에게는 권리금 회수 기회가 보장되지만 임대인에게 불합리한 부담을 지우는 것은 아닙니다. 임대인은 다음과 같은 사유가 있으면 권리금 회수 방해로 인한 손해배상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첫째, 임차인이 권리금 회수를 주장하는 시점이 계약 만료 육 개월 전에서 만료 시점에 해당하지 않는 경우. 두 번째, 신규 임차인으로 들여올, 들어오려는 자가 경제적 능력이나 신용이 현저하게 부족한 경우. 세 번째, 임대인이 직접 사용하려는 정당한 사유가 있는 경우 등이 있습니다. 즉, 임대인은 권리금 관련 분쟁에서 무조건 불리한 것이 아니라 법이 정한 요건을 충족한다면 자신의 권리를 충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임차인은 임대차가 종료될 때 임대차 목적물을 원상으로 회복하여 반환해야 합니다. 그러나 실무에서는 임차인이 시설을 무단 변경하거나 원상복구 비용을 부담하지 않고 떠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임대인은 계약서에 원상복구 의무를 구체적으로 명시하고 필요시 소송을 통해서 원상비용 회복을 청, 비용을 청구함으로써 자신의 재산 가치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은 임차인의 권리를 두텁게 보호하지만 동시에 임대인에게도 일정한 권리보호 수단을 마련해두고 있습니다. 현재 상가 임대차 분쟁에 대한 법률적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제주 임대차 변호사 김성학 법률사무소를 찾아주시면 신속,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고 언제나 신속하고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